올해 브람스 탄생 백팔십 주년을 기념해 대구시립교향악단이 정기연주회에서 브람스 심포니 사 번을 연주합니다. 대구시립교향악단은 이십사일 대구문화예술회관 팔공홀에서 정기연주회 브람스 심포니 사 번을 무대에 올립니다. 대구시향은 올해 브람스 탄생 백팔십 주년을 기념해 브람스를 주제로 이번 연주회를 마련했습니다. 드보르자크의 스승이자 체코 음악의 아버지로 부르는 스메타나의 교향적 모음곡 나의 조곡 중 제이 곡 블타바와 대구시향 신상준 객원악장과 김경희 비올라 수석의 협연으로 모차르트의 바이올린과 비올라를 위한 신포니아 콘체르탄테가 연주됩니다. 이와 함께 브람스의 마지막 교향곡으로 작곡가의 고독과 우수가 깃든 교향곡 제사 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어제 많이 더우셨죠? 오늘도 여름더위 계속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볕이 강하게 내리쬐며 기온도 어제만큼 오르겠는데요. 대구 경북은 삼십삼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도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이십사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